자, 이제 뭐, 아이고, 뭐, 아이고. 이것도 이제 손을 다 봤어. 이제 포장을 해야 돼. 포장하는 게 있지. 리본도 잘 이상 없이 들어가고. 아, 이거 살리는데 그냥 고생을 했네. 이런 거, 이 타자기는 직구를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에이, 또 뭐, 이 보탄도 바꿔줘야 될 것 같아. 개판이지. 뭐가 막 부서지면 돼, 이렇게. 얼마나 충격을 세게 먹은지 그냥 안에 부스러기 들었던 게 다 깨져나가고. 여기 이것도 밑에 소리 완충해 주는 게 깨져도 다 고무 종류 다 깨져나가 버린 게. 이거 없어 작동은 되는데 소음 줄이기 위해서 이걸 다 달아놓은 거야. 에이, 끝.